안녕하세요. 풀랑과수원입니다. 오늘은 8월 말쯤에 장미 삽목을 했던 거를 오늘 이제 뿌리가 잘 내렸으면 이게 새로운 그 화분으로 옮겨줄까 합니다. 이제 한 20일 정도 지났으니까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한번 확인하고 한번 심어 볼게요. 이거는 이제 파서 이제 보면은 뿌리가 한쪽은 내렸는데 이 뒤쪽은 또 썩어가고 있고, 이거는 살 수가 있을라는지 좀 상당히 좀 살 수 있는 확률이 한 50% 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부분을 한번 잘라 볼게요. 이 뒤쪽이 이게 검게 이게 썩어갑니다. 이게. 그래도 한번 심어 볼게요. 좀 파내고 흙을 좀 파내고, 자, 이렇게 한 개 심어, 전 하나 심고요. 자, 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래 보면 좀 키가 좀 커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뿌리가 내렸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는 뿌리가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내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까맣게 썩는 부분도 아까 그거보다는 없어요. 요건 좀 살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을 것 같네요. 이게 이 장미는 줄장미가 아니고요, 그 외대 장미예요. 그리고 향기가 좋은 그러한 향기 장미입니다. 이게 아주 1년 5월달부터 피가지고 가을까지 꽃이 끝없이 피는 아주 좋은 품종이라 가지고 이 삽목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한 10개 정도 했는데 뭐 거진 다 죽고 지금 한 3개 정도 좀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파볼게요. 여기도 생각보다 뿌리가 잘 내렸어요. 지금 뿌리가 내렸대 가지고 야가 뭐 100% 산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예. 다시 또 화분 관리를 해가지고 내년 봄에 또 초기 튀서 잘 살아야만 이 사는 거지, 지금 살았다 가지고 이게 사는 게 아니에요. 자, 3개 다시 했습니다.
이렇게 화분에다가 3개 심었고요. 또 여기 보면 마지막으로 요는 그 꽃이 이파리가 다 떨어졌는데 떨어진 거는 뿌리가 잘 안 내려요. 이렇게 보면은 이거 봐요. 이건 뿌리가 없고 지금 저 삽목했던 부분이 썩고 있죠. 야는 못 삽니다. 야는 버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또 다른 풀은 부틀레아입니다. 부틀레아는 지금 삽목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조금 지난 것 같아요. 아직은 뿌리가 안 내렸을 것 같은데 한번 파볼게요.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뿌리가 내렸으면 다행인데 일주일 만에 뿌리가 내리진 않겠죠? 역시 아직은 뿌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끝이 약간 썩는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잘라줄까요? 자, 이거 썩고 그래가지고 다시 꼽아 놓아야 될 것 같네요. 나는 아직 뿌리가 안 내렸어요. 부틀레아는 아직 뿌리가 안 내렸어요. 다시 심어주고요. 자, 장미는 이제 그래도 뿌리를 세 그루가 이제 뿌리가 내렸으니까 내년 봄에 또 새순이 좀 예쁘게 터주면 좋겠는데, 그러면 그래도 내년을 또 기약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장미 삽목을 한번 하는 영상을 오늘 찍어봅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